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인사동에 나왔습니다. 매주 수요일에는 또 인사동이 새로운 전시들이 이렇게 오픈하기도 하는데요. 지금 그림손 갤러리에 왔습니다. 우리에게 너무 잘 알려진 이재삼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. 오늘 와서 보니까 굉장히 큰 대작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정말 이 선생은 끈질기게 목탄이라는 지금 이렇게 많이들 사용하지 않는 이 재료를 가지고 정말 끈질기게 회화의 본질적인 거를 이렇게 그려내고 있는 이런 작가죠. 오늘 여기 전시에 와서 지금 마침 이 전시를 담당한 큐레이터 심선영 선생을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여기 들어오니까 압도가 되고요. 이 전시가 달빛 녹취록?
네, 맞습니다.
야, 타이틀도 굉장히 멋지고요. 이번 전시의 의의라고 할까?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네. 이번 이재삼 작가님 전시는요, 원래 목탄으로 작업을 하시는 작가님이신데, 이번에 작가님이 항상 기존에 하셨던 그다음 폭포, 그리고 이제 매화, 대나무, 그리고 물안개, 이렇게 중심적으로 작업을 하고 계시는 작가님이세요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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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예. 예.
근데 이번 저희 개인전에서는 달빛에 대한 이제 녹취록이라고 해서 이제 지금까지 했던 모든 작품에 대한 기록을 이제 정리를 하는 전시라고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. 예. 예.
그래서 작가님이 이제 추구하시는 거는 검은 수치지만 검은 공간을 표현하시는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스스로 이 풍경을 단순한 풍경으로만 보지 않으시고 검은 공간에서 펼쳐지는 새로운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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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이 전시가 이렇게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 프로모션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.
네. 네네.
외국에 어떻게 계획이 되고 있나 그쪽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네네. 저희가 이재삼 작가님을 모시고 저희가 해외 타이페이라던가 마이애미 그런 쪽으로 이제 저희가 전시 프로모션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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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워낙 이 선생님 그동안 작품성으로서 또 평가를 받고 두 번째 박수근 미술상도 수상을 하면서 워낙 또 우리 미술계에서 탄탄한 또 이렇게 작품성을 인정받는 작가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네.
신년 초에 이렇게 큰 대작으로 우리 또 좀 침체해진 우리 인사동에 이렇게 좋은 작품을 보여줘서 감사드리고요.
네.
이 전시가 언제서부터 언제까지죠?
오늘부터 시작을 해서요.
네.
3월 3일까지 전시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인사동에 오시면 이재삼 개인전을 많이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그러네. 전시 기간도 한 달 이상 충분하게 있는데요.
네네.
여러분들이 인사동에 오시면 그림손 갤러리의 이재삼 달빛 녹취록 꼭 찾아주시고요. 제가 강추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